여러분 안녕하세요. 충북의 핫하고 인심 좋은 곳만 쏙쏙 찾아 골라다니는 일빠 탐사의 탐사 대장 김영지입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가까이 사는 이웃분들이나 마을 주민분들과 마치 한 가족처럼 엄청 친하게 지냈었잖아요. 막 같이 음식도 나눠 먹고 일손도 도와주고 하면서요. 그 시절의 향수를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이 마을 공동체 복원 사업에 앞장선 사회적 협동조합을 만나보러 제천으로 찾아왔습니다. 근데 피디님, 제가 듣기로는 오늘 정말 엄청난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어떤 걸 보게 되는 거죠?
오늘은요, 민속박물관에서나 볼 법한 기구를 보시게 될 거예요.
민속 박물관에서 볼 법한 거요? 그게 뭐죠? 힌트 좀 주세요.
혹시 연자방아라고 들어보셨나요?
연자방아요?
연자방아는 소나 말을 이용해서 곡식을 찢는 옛 농기구인데요. 오늘 저희가 찾아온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땅속에 파묻혀 있던 연자방아를 복원했다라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아니, 고고학자도 아닌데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복원사업까지 진행한다고요? 아니, 오늘 호기심이 점점 더 커지는데 안 되겠어요. 어떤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곳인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러 바로 떠나봐야겠어요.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고고! 아니, 호기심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이 사회적 협동조합 사람과 도시의 심장 본부에 와서 관계자분들 직접 모시고 제가 인터뷰를 좀 해보려고 왔는데요. 그 전에 먼저 자기소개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랑과 도시 사회적 협동조합의 대표를 맡고 있는 임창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무국장 최은희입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궁금한 게 진짜 너무 많아요. 먼저 21년도에 이 사회적 협동조합 사람과 도시를 만드셨다고 들었어요. 정확하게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소개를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사랑과 도시 사회적 협동조합이 만들어진 계기에는 제천시 도시재생 사업이 있습니다. 네. 도시재생 사업에서 활동하던 분들이 모여서 도시의 공공시설을 어떻게 하면 잘 관리를 할 수 있을까? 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일자리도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단체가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그리고 사회적 협동조합이 이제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뭐 도시숲 관리라든가 또 다른 어떤 재단의 공모 사업 이런 거를 저희들이 이제 받아서 수행하고 있는데요. 사회에다가 좀 활력을 불어넣어 보자, 이런 취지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 활력. 아, 진짜 정말 대단한 일 하시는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은 사업을 진행하셨다고 들었어요. 혹시 올해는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계신가요?
이것은 아무래도 업무에 가장 밝으신 사무국장님이 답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올해는 저희가 대중소기업 농업협력재단이라는 곳에서 풍요로운 노후 농촌행복 프로젝트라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 제천 관내에 10개 읍면 마을에 10개 리를 대상으로 하는 사업인데요. 저희가 이제 그 마을 공동체 복원에 필요한 것들, 뭐 비닐하우스를 지어준다든가, 그다음에 연자방화를 복원한다든가, 또 뭐 마을 공동 창고를 지어준다든가, 또 마을 상징수로 식재해준다든가, 이런 사업들이 이제 마을 공동체 사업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정원관리단 운영 사업도 있고, 또 생애주기 교육 사업도 진행을 했었고요. 또 최근에 이제 마지막으로 취약계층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들을수록 너무 신기한데 또 최근에는 연자방화 복원 사업을 또 진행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저희가 이제 소식 받고 달려온 것도 연자방화 복원 사업 때문이었는데 혹시 이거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이 사업은 마을 주민들이 저에게 합의를 해서 저에게 요청을 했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가보니까 그 새마을 운동 당시에 그 좀 쓸모가 없어진 연자방화를 이렇게 마을 어귀에 묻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다시 저희가 발굴하는 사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오, 너무 신기한데 조금 이따가 제가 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드네요. <laughs> 또 그리고 취약계층 지원 사업도 진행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혹시 어떤 식으로 지원을 해주시고 계신 걸까요?
네, 이 사업은 마을당 저희가 그 지나가고 있는 10개 리 마을당 4명 이상씩 저희가 이제 신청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조금 필요한 부분, 뭐 낡아서 못 쓰게 된 뭐 세탁기를 교체를 해준다던가, 뭐 도배장판을 좀 지원을 해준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좀 지원이 돼서 조금이나마 좀 어려운 분들, 취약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진행했습니다.
아니, 이렇게 주민분들의 삶에 직접 개입을 하셔가지고 삶의 질을 올리시는 일을 하는 게 사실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으면 하기 힘든 일이잖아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 계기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것도 역시 답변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답하나요?
네.
<laughs> 아무 생각이 없는데.
<laughs>
이번에
<laughs>
아,
대표님이시니까
뭐였을까요?
그럴까요? 네,
얘기하셨으니까
네.
그러죠. 네.
좋습니다.
이것도 역시 답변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답하나요?
네. 정부와 이제 또 기업과 중간에 조직이 하나 필요합니다. 이제 그런 조직을 우리가 사회적 기관이라고 부르고 사회적 조직이라고 부르는데요. 이제 사회적 협동조합이 그런 의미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정부가 못하는 일을 이제 기업이 돈을 내서 이렇게 대신해주고, 또 기업이 못하는 일을 또 정부를 대신해서 해주고, 이런 중간 조직을 이제 사회적 경제 영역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취약계층이라든가 또 좀 이렇게 돌봄이 필요한 분들에 대한 시선이 많이 가게 되고 그게 사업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역시 이게 평소에도 관심 있게 보시니까 이런 일도 또 시작하신 것 같습니다. 정말 이야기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훈훈해지고 따뜻해졌는데요. 호기심이 좀 많이 충족이 되면서도 제가 직접 일손을 돕고 싶은 마음이 샘솟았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오늘 이 취약계층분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자리가 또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더불어 연자방아까지 제가 직접 볼 수 있다고 해요. 어떤 순간들이 펼쳐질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바로 가보실까요? 고고! 네, 이곳이 바로 취약계층 어르신께서 도움을 요청하신 곳인데요. 오늘 저는 이 천장의 벽지가 조금 떼진 곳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도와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함께 가보실까요? 들어오세요.
오늘 이 집은 제일 취약한 구조가 천정이에요. 예, 천정 쪽에서도 뭐 다 해드리려니 비용이 모자라서 저기 주방 쪽에 조금 처진 부분을 좀 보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가볼까요? 예. 자, 이 지붕이 이렇게 현재 이제 도배지가 다 떨어지고, 그래서 이거를 어르신이 계속 도배를 할 수가 없어요. 처져서. 그래서 이걸 오늘 다 뜯어낼 거고, 여기에다가 이제 저기 깨끗한 합판으로 이렇게 붙이고, 앞으로는 도배를 하지 않도록 시트지 같은 걸로 이렇게 마감을 할 계획이에요. 이제 한번 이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네, 현재 이런 상황입니다.
어머!
이걸 다 이제 뜯고 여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제 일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좀 같이 도움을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해 쪽은 네, 좀 이렇게 다시 손 안 가게 마감을 딱 거기서 짓고 그 위에만 하는 걸로. 네. 각을 딱 맞춰서 잘라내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 어르신의 천장을 고쳐도록 한번 가볼까요?
네.
제가 끝까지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기술도 없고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해서 완공되는 거는 사진으로 받아보기로 했고요. 오늘 저희 함께 도움 받으신 취약계층 어르신 모시고 인터뷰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님 너무 고우세요, 진짜.
아이, 고기는 아유.
너무 동안이세요.
시골에서 어저께 뭐 이렇게 사는 게 뭐이고.
아이. 그래서 할머님 오늘 이거 이렇게 젊은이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막 고쳐주셨는데 혹시 도움 받으시니까 어떠셨어요?
아유, 도움 받으니까 너무 좋지요. 여지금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도와주시니까 얼마나 고맙고 좋은지 모르겠어요. <laughs> 예, 참 도와주시니까 좋지 아주.
아유, 아유.
예, 아유, 뭐든지 이렇게 도와주시는 덕택에 잘 사는 거예요. 도움받은 거.
혹시 그러면 어떻게 신청하시게 되신 거예요? 어떻게 알게 되셔가지고 도움 받으신 거예요?
여기 주포리 이장님이 이제 내 혼자 사니까 이장님이 힘을 많이 썼어요. 동네 이장님이.
아, 이장님께서.
그래가지고 이장님이 저분도 데리고 오시고, 그래가지고선 또 문하는 분은 딴 분이고, 그래가지고선 와서 이장님이 모시고 와가지고선 다 사진 찍어가고 사진 몇 번 찍어가고 그래가지고 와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 정말요.
예, 예.
아, 너무 고마우시네요, 이장님도.
아주, 아주 이장님이 너무 고맙지, 아주 그냥.
아.
예.
혹시 그러면 할머니 좀 다른 이런 거 말고도 말동무가 되어 드린다던가 다른 식으로 혹시 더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근데 아직은 내가 그냥 이렇게 댕기면서 밥을 끓여 먹으니까 도움은 안 하고 그냥 내가 아주 몸을 못 움직일 때 같으면 저거 하지만 그냥 요 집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밥은 해 먹을 수 있잖아. 그래서 밥은 내가 끓여 먹고. 그래서 한번 이제 노인장에서 면에서 오셔가지고 그러더라고. 이 도움을 좀 대주겠느냐 그러니까 싫다 그랬어 내가. 우선 아직은 싫다고. <laughs> 아직은 내가 그냥 끓여 먹을 수 있잖아.
그죠, 맞죠, 맞죠.
그것도 밥도 못 끓여 먹을 정도가 되면 저거지만, 그죠? 그래서 또 부담스러워요, 또. 그죠?
아, 그럴 수 있죠.
엄청 부담해요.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그럼 이렇게 실질적인 도움은 받으시는 게 더 좋으시고.
야, 요런 거는 좋지요. <laughs> 이렇게 도와주시는 건 좋지요.
아, 좋아요. 저희가 말끔하게 고쳐가지고 일상생활 하는 그러니까 불편한 거 없으시게, 일상생활에 불편한 거 없으시게 저희가 깨끗하게 고쳐놓을게요, 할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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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주 너무 고맙지요.
<laughs> 아, 할머니 인터뷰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예, 예, 너무 고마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엄청 고맙지.
<laughs> 아유, 저희가 더 고맙죠.
아유.
네, 방금 만나뵈었던 취약계층 할머님이 자주 다니신다는 노인회관에 나와봤는데요. 이곳에서 우리 노인회장님과 함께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저는 봉양읍 주포리 경로당 회장을 하고 있는 박기양이라고 합니다.
아, 박기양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아, 혹시 우리 주포리 마을과 우리 사회적 협동조합, 사람과 도시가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혹시 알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
네. 처음에는 몰랐어요. 사람과 도시사회협동조합이 뭔지를 몰랐는데, 경로당 마당에 비닐하우스를 지어줘가지고, 그래서 그 비닐하우스에 야채 재배를 해서 우리 경로당 회원들이 아주 뭐 열무김치서부터 쌈, 상추 쌈서부터 아주 뭐 잘 먹고 있습니다. 엄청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이게 비닐하우스도 직접 지어주셨구나.
두릅나무 이런 게 좀 불필요한 것들 다 정리를 하고 여기 화단 이제 이쪽 이런 데까지 다 정비를 한 거예요.
거의 전부 다네요.
네, 전부 다예요. 이제 이렇게 해놓으니까 제법 깔끔해졌죠?
네.
네.
농촌 이런 그 도움을 준다고 하는 거는 복지에 아주 가장 좋은 그런 복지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이런 사람과 도시 사회적 협동조합이 농촌에 더 많은 지원을 해주시기를 희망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이 길만 쭉 걸어 올라가면 연자방아가 나오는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연자방아, 과연 어떤 모습일지 너무 궁금한데 연자방아 앞에서 대표님과 자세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오늘의 피날레 연자방아 앞에 나와 있는데요. 아, 진짜 이게 보기만 해서는 이게 어떤 물건인지 잘 감이 안 오는데 우리 연자방아 제대로 소개해 주실 분 모셨습니다. 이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적덕리 이장 김승구입니다.
아우, 이장님 반갑습니다. 우리 명물이죠. 연자방아 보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만 봐서는 이걸로 어떻게 곡식을 빻았다는 건지 가늠이 잘 안 가거든요. 이걸로 대체 어떻게 곡식을 빻았던 거죠?
이것은요, 사람 손으로는 못 움직이죠. 워낙 커서 이것은 소나 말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도구가 있어요. 그걸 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곡식을 빻는 거예요.
아, 이제 가축을 이용해가지고 농사를 지었던 물건이네요. 아니, 그런데 이장님, 이 복원 사업에 우리 마을 주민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다고 들었어요. 정확하게 어떤 도움을 주신 걸까요?
그것은 이제 어차피 인력이 많이 필요하니까 장비도 필요하고 어떠하니까 이제 땅속에 있는 것을 이것을 이제 여러 이제 장비로 끄집어내서 이 털을 잡고 또 이런 그 형태를 좀 이쁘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을 사람 힘을 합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아, 우리 같이 힘을 합치셨다는 마을 주민분도 안 만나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주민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볕이 너무 뜨거운 관계로 살짝 그늘로 이동해서 우리 연자방아 복원의 앞장선 이장님과 주민분 만나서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적덕리 총무를 맡고 있는 박장순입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laughs> 아, 다름이 아니라 제가 듣기로는 우리 그 이장님과 마을 주민분들께서 연자방아 복원을 요청을 먼저 하셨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이제 연자방아가 우리 마을에 옛날부터 있었는데, 예, 그것을 어느 이제 지점에, 요 복원한 지점에 땅 속에 묻혀 있었어요.
네.
예, 그것이 너무 좀 아쉬워서 또 복원을 해서 이렇게 좀 만들어 놓으면 그 미관상도 그렇고 의미도 있고 그래서 보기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진행을 하게 된 거예요.
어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이 연자방아가 사실 이 마을의 굉장한 뭐 유적 보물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혹시 이렇게 딱 복원이 된 걸 보고 주민의 입장에서 어떠셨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우리 선조들이 사용하던 건데 우리가 그동안은 이제 그것을 잊혀가지고 있다가 새롭게 이렇게 발굴돼서 보니까 저희들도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기분 되게 좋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은 사회적 협동조합 사람과 도시를 만나보면서 우리 사람과 도시가 공동체 회복에, 마을의 공동체 회복에 이바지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지 면밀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특히 우리 마을 분들과 힘을 합쳐서 연자방아를 복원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정말 이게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것이구나, 이게 정말 마음 따뜻한 일이구나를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5점 만점에 5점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다만 오늘은 아주 약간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그 아쉬운 점은요, 바로 우리 사회적 협동조합 사람과 도시의 운영 비용이 기업과 지자체의 기여금만으로만 충당이 되기 때문에 아직은 재정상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운영을 하다 보니 모든 주민분들을 다 도울 수 없다는 게 참 아쉬웠는데요. 우리 이 뜻깊은 마음이 널리 널리 알려져서 기여금이 많이 충당돼서 더 어려운 분들, 취약계층 분들도 모두 큰 혜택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일빠탐사는 충북 지역의 모든 핫플 맛집 이슈를 찾아서 발빠르게 달리고 있습니다. 저 일빠탐사의 탐사대장 김영지가 찾아봐줬으면 하는 곳이 있으시다면 아래 나오는 것으로 연락주세요. 그러면 저 김영지가 발빠르게 찾아가서 핵심 정보만 쏙쏙 찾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뭘 걸어, 걸어.
야, 주민들 상품이 없으니까 이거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아, 상품은 우리 대표님께서 챙겨주실 겁니다. <laughs>
<laughs> 소주 한 병을 걸든지. <laughs>